아, 언제 들어?
먹어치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어
이겠네. 어, 나이스 때렸다. 아, 이거 근데 Q 때문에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퍼스트 블러드.
안 될 텐데. 우리 도와주는데. 공격자 개빨리 쌓이는데 우리 도와줘가지고.
종료를 늦춰보자.
아, 제발. 어, 죽을 뻔했다.
꿈틀대는 게 보이나? 망자는 잊지 않았다.
어, 안 돼, 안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마침
아, 그냥 풀 빨리 쓰고 더블 찍지 말았어야 됐나? 진짜 안타깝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이길만 했는데. 공속이 있었으면 이겼을라나? 아, 너무 아깝다, 한 틱서.
안녕들 하신가.
이거 지금 맞딜 해줬으면 좋겠다. 아, 근데 요릭하면 또 그냥 요릭해서 그런지 또 게임 지게 생겼네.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하지.
아, Q가 안 나갔어. 억울하다.
생명을 위해
왜 들어왔지? 잡은 것 같은데?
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들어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위한 장송곡은 없다. 종이 울리
좋은데? 어? 꽃도 있다. 제발 꽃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생겨?
아무리 울부짖어도 망자는 듣지 않는다.
왜 생겨? 콘돔 안 꼈나? 왜 생겼지? 먹어주냐? 나이스. 뭐야 이거.
땅에 저주를 내리마.
이 무리하다가 피 다 달았네.
구원은 이미 늦었다. 으아!
아, 씨발. 아, 왜 거기가 있냐 또.
군도의 공포를 목도하라.
혐오도 없네. 왜 내 정글 맨날 저기 있냐? 유충턴에. 화나네. 야, 너 어디가? 아니, 집을 아직도 안 갔었어?
몰락한 왕의 동맹들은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
개빡친다. 나는 맨날 팀 차이나. 우리 팀은 맨날 져, 그냥. 유충턴 맨날 져, 우리 팀은.
우리의 운명은
왜 이김, 재선씨. 이거 라인 푸시 때문에 못 이길 것 같은데, 지금 싸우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고요.
우리의 시작도 눈치채지 못할 거다.
그 딜교 너무 안 좋았어. 레넥형 그 딜교 방금 너무 별로였어.
수도승도 쉴 틈이 필요한 법.
집 안 가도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뿡. 피 개많이 깎였다. 무리하지 말고 체력을 깎아놓고 시작해.
널 저주할 필요는 없다. 널 끝장낼 테니.
이거 집 안 가면 손해 많이 보아요, 레넥톤님.
제 아무리 수도승이라 해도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 법.
가치가 있어, 풀을 쓸 만큼의. 이거? 굳이 나가지 마.
기나긴 여정이지만 반드시 완수하리라.
그래?
무덤 하나 늘겠군.
들어가야 돼.
군도는 기억한다.
풀을 쓸 만큼의 가치가 있어.
난 아직 숨쉬고 있다.
이거 써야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풀을 쓸 만큼의 가치가 있어, 이거. <laughs> 압박 한번 더 들어가.
맞았다.
흙으로 돌아.
뜯었다. 개빡치지. <laughs> 개빡치지. 개빡치지 씨발. 야, 궁 뺐어.
모두 태초로 돌아가게 마련.
레넥톤 노궁이야. 텔을 안 타?
무덤을 파야 해.
저걸 먹는다? 아 씨발. 제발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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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점점 죽어손 살같겠지.
제압되었습니다.
내겐 수렁이거늘.
진짜. 상대는 씨발 그냥 억지 top턴 계속 써주는데 우리는 그냥 무조건 받아먹는 bottom이네. 와, 근데 저거 bottom 솔킬 따인 거 레전드다. 턴은 내가 다 받았는데.
안개가 내려앉을 곳을 찾아 몸부림치고 있다.
진짜 억울하다 게임. 맨날 턴은 내가 받고 지는 건 우리 bottom이고. 나한테 턴 날라오는데 우리 팀 맨날 게임 지고. 너무 억울하다.
한때 죽음 고유의 의미가 있었거늘.
벽 라인 왜 미는 거지 근데?
무덤 하나 늘겠군. 기억은 쓰디쓰다.
너무 억울하다. 뭔가 텔 이거 나발이고 집 안 갈 것 같은데.
군도는 기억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 건가? 모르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는 씨발 걔 그냥 개발랐는데 저거 상대로
산자에겐 물을, 망자에겐 삽을.
나갈 수가 없네. 진짜 요릭 말하면 존나 재미없는 게임하네.
우린 승리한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우리 집 영원히 함께하리.
왜 이렇게까지. 아, 답이 없다 그냥. 아, 답이 없다 그냥. 난 왜 맨날 이런 게임 해야 되냐.
저주의 표식을
제압되었습니다.
왜 나한테만 시련이. 이긴 건 난데 sitting 받은 건 레넥톤이고. 저번 이기면은 상대 sitting 받고 나만 지고 그냥 또 존나 역겨운 라인이다 진짜.
돌고 돌고
이기면 상대 sitting 턴에 개 발려야 되고 우리는 방갈하고 bottom 치고. 존나 역겨운 게임이야.
물질적인 세상에서 물질적인 가치가 필요하지.
이거 니달 또 있는 거 아니야? 없으면 이기는데 지금. 여기 레넥 노공이라. 존나 억울하다. 이걸 왜 못 나가야 되냐 내가.
모두 쓰러지는데 나만 남았구나.
게임 너무 억울하다 그냥. 작골 먹고 한 턴 top 돌릴만 하지 않나?
무덤을 파야 해.
맞냐? 이거 안 맞았네. 이제 다시 이선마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냥 깡딜이 세가지고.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 꿈인지.
제발 내려가. top 좀 그만 와. 이 새끼 개 못하잖아 레넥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좀 그만 와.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어디 함께 해보실 텐가?
저 개 못하는 애 좀 그만 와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1대1 개처발려가지고 라인전 이렇게 됐는데 이 씨발 어떻게든 레넥톤 살려주려고 그냥 계속 sitting을 해줘.
참 오래도록 무덤 속을 들여다보았지.
나한테 양악을 몇 번을 당했는데 라인전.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저주의 성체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뭐 조카 CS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 근데 가서 막아야 되네.
널 묻으러 왔다.
그냥 내려갔어야 됐네. 일단 집을 찍자.
의식을 치르기 위한 결심이지. 생명이 충만한 장식품.
가볼게. 버텨봐. 막아봐. 가볼게. 막아봐. 막아줘.
축축하네. 마치 적들의 눈물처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망령들은 저들의 의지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루시안 잡았네?
널 애도하마. 이제 네 차례다. 군도는 기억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승에서 온 아군이군. 무덤을 파야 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개 여왕을 맞이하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곧 네 타락도 종말을 맞게 될 거다.
이길 수 있을까?
난 잠식했을
돌 안 만들고는 못 이기겠지?
무덤 하나 늘겠군. 무덤이 널 기다린다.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때 군도는 천국이었다.
뭐야, 뼈방패네?
이젠 감옥에 불과하지만
좀 오바 같은데 카서스 형?
죽음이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것.
와, 뭔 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살았다.
떨어져 나간 살점이 다시 붙어
Nice nice nice. 갈 필요 없잖아, 피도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강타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만물은 부패하기 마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의 구조물이 철거되었다.
워낙 잘 커가지고.
모습을 드러내라. 땅에서 일어선 자, 땅 돌아가리.
이렇게 깝치지 레넥톤?
한때 이 군도를 불사의 땅이라 불렀지.
어, 맞아 근데?
허나 모두 죽게 될 거다.
오버 아니야? 오버 아니야? 맞아?
죽여서 다시 일으킬 살점이 아주 많군.
거기서
진짜 오버가 아니고 맞아 이게?
널 향해 손짓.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그랬지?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왜 그랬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승이 널 기다리고 있다. 저승이 기다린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또 쳐박아?
앞다투어 맞이해라.
아, 이 쓰레기챔만 하면 지네 진짜로.
가서 마음껏 취해라.
죽음으로 다시 일어나라. 종이 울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쓰레기 챔만 하면 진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저승에 대해 말해봐.
진짜 이 쓰레기 챔만 하면 진다.
볼 수 없을지도
뭔 일이냐 이건.
적이 전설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건 저들도 볼 수 있다. 죽음을 발견했을 거다.
참. 아, 이거 싸우는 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신성한 건지 불경한 건지 이젠 모르겠네.
잘 싸워도 안 될 것 같은데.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우리 무덤을 향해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시체는 그 소명
바로 날라면 여기 밀어야지.
모두 태초로 돌아가긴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무덤을 파야 해.
내가 오는지 눈치도 못 챌걸?
영혼은 차고 넘치는
아무래도 존나 좋은데?
이렇게 이 세대로 돌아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겁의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저주의 선택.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군도는 기억한다. 꿈틀대는 게 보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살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가자. 저거 놔두면 억제기도 밀린다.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요릭 let's go!
오래 살 수 있었거든.
Let's go 요릭!
미안해.
Let's go 요릭!
저주가 운명을 거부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레넥톤 잡아. 레넥톤. 근데 살려! 살려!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활시켜!
저들이 널 찾는다. 무덤 하나 늘겠군. 어디 함께 해보실 텐가.
못 따라갈 것 같은데. 그래, 바론 가자, 바론 가자. 그래, 염병 그만하고 바론 가자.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아, 씨발 안 맞았어.
너희 족속들도 악연에 합류하게 될 거야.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강타하리.
필멸자.
고통에 찬 영혼, 울부짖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로 싸우고 죽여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살점이
서로 싸우고 죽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제발 피 갈았으면 좋겠다.
내 이름을 기억해라.
못 잡더라도.
언젠가 내가 기억하는.
봐봐. Nice.
학살 중입니다.
너 어차피 궁 지원하면 되잖아. 거기 밀어. 어우 아파. 어우 아파.
순간을 살고 영원토록 죽어 있으리. 의식은 치르기 위한 휴식이지.
안돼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et's go 요릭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et's go. Let's go 요릭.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